자, 안녕하세요. 오늘 진짜 짠짠짠짠짠 오랜만에 하는 거라 준비했습니다. 바로 브롤스타즈 까기, 카드 까기인데, 자, 여러분 일단 들려드릴게요. 저희 그거 있잖아요. 근데 그거 아시나요? 누가 저한테 메시지가 왔거든요. 저는 그거 그거 받고 진짜 깜짝 놀랐어. 그 그거 그 메시지가 갑자기 꿀잼이한테 물어보니까 네 해서 그렇게 되고 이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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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침내 저한테 물어보는 자가 생기더라고요. 자, 그래서 준비. 저 진짜 오랜만에 하는 거라 어쨌든 메시지 보내준 분 감사합니다. 자, 그럼 우리 주제를 꺼내볼까요? 오늘의 주제 또 알아? 아, 여러분 잠깐만요. 진짜 잠깐. 자, 갑자기 멈춰서 죄송합니다. 자, 아, 잠깐만요. 저기 편집자님. 자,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브롤스타즈 가기 또 알아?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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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부터 하 시작부터 와, 시작부터 반짝이는 거. 잠깐, 응? 오, 멜로디 나쁘지 않아. 네, 이거 아니었. 어? 어? 세상에. 여러분, 뭐냐면 아, 편집자님이 편집자님이 아, 뭐, 뭐, 뭐 하라고 하네. 어? 어, 아, 아 방금 뭐냐? 보셨나요? 와, 와, 완전 전설. 너무 좋아요, 진짜. 자, 이거 뭐예요? 와, 메카레온. 자, 그 다음엔 이제 본격적으로 보면, 오, 다이노레온. 오, 꿀조합이죠? 오, 탄도한더라도. 아, 아, 여러분들 진, 안 되겠다? 죄송합니다. 지금까지 못 가는 거 진짜 죄송해요. 엠버. 조금 빠르게 진행할게요. 너무 늦을 것 같으니까. 오, 펄! 그 다음은 샘. 나쁘지 않아요. 빠르게 할게요. 사마귀 로사. 오, 두 개가 동시에 보이네요. 짜란. 포본 맥스 펜가드. 빠르게 진행할 테니까 좀 이해해주세요. 일단 박사 에드거랑 아, 보여줄게요. 또로또로. 그리고 다크 사무라이 딸기릴리 게이머비. 오, 레디 로리. 오, 월드 챔피언 고스. 메가 티키도라. 아까 반짝이는 거 보고 왔을 때랑 좀 비슷하네. 아, 메카 티키도라. 아, 발음을 잘 못하고 그냥 좀 메가라고 부를게요. 오, 행크. 나쁘지 않아요? 와, 조금 멋진 거. 와, 조금 멋진 거 나왔어요. 이것 좀 보세요. 와, 내가 조금 마음에 들어하는 거예요. 바이러스 팔 비트 데미지 딜러.
그리고 오, 이게 뭐야? 바이로. 여러분, 이거 기존 바이모랑 좀 다르잖아. 내가 만든 바이모는 할배 그거였는데, 할배 뭐 지팡이도 여기 앉아있고 그거 있잖아요. 그 어, 원래는 다 착한 친구였는데 너, 너 왜니? 어쩜 무서워져니? 악당이니 너 혹시? 이건 뭐예요? 키트 좀 별로예요. 이건 뭐야? 아, 미코! 아, 왜 자꾸, 왜 자꾸 이거 중복이 나오는 거야? 와! 헤카브로! 헤카브로! 와, 나 이거 진짜 갖고 싶어. 아, 다리오등 자네 얘는 진짜 쓰레기. 그래도 뭐 나쁘지 않아요. 얘가 진짜 좋은 게 바로 백스테이지 통행증인 것 같아요. 그래도 아, 아 지금 비추고 편집자님이 비추고 있는 거는 이거 끝나고 오 분 후에 바로 할게요. 기대해주세요. 오 분 후. 이, 이거, 이 영상 끝나고 오 분 후. 아, 오 분이 아닐 수도 있어요. 오, 박수, 박, 지금 박수 잘 쳤어요. 와, 지금 박수 잘 타이밍 맞죠, 여러분? 와! 척! 와, 나 새로운 거는 진짜 다 갖고 싶었는데. 여러분, 여기 카드를 이거 보세요. 여기 사랑하고 이게 뭐야? 뭐 어쨌든 넘어가고. 아니, 이모니 드라코 나쁘지 않은데 요거 요거 랭커들도 갖고 싶어 하는 거. 랭커들이 브롤스타즈 쌉고수들이 랭 그거 드라코 게임 게임 모드 그거를 좀 많이 쓰더라고요. 우리 쌉고수 걔를 떴어요. 어, 이게 뭐야? 여러분 이거 로페스! 어? 아, 뭐야! 기존 달라서. 아, 이거 중복이에요. 그림만 달라서 좋은 건 줄 알았는데.
이거 뭐지 밑에? 부하에게 명령을 내릴 땐 매섭게 짖기도 하지만 하, 사실은 착한 친구입니다. 진지하고 근엄한 러프스는 좀처럼 개의 특성을 드러내지 않지만 누, 누가, 누군가 마음막대기나 원만을 던져. 어떡하는 거야? 매섭게 짖고 사람을 물어뜨는 스타일. 아, 제발 여기서 엘프리모는 나왔으면 좋겠. <laughs> 아니, 이거 누가 봐도 쿠쿠르 빙봉 아니냐고. 이제 거의 끝나가는데 버제트가 나왔거든요. 마지막 세 장 기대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장은 홀로카드래요. 이게 뭐지? 오, 메리! 마지막 세 장 보겠습니다. 오, 펑크락 포코. 그리고 남은 거 없네요. 와, 윌로! 몬스터. 이것 좀 보세요. 둘이 삼총사로 잘 어울리겠어요. 자, 이것으로 팩은 끝났습니다. 와, 여러 가지 이렇게 많은, 많은 반짝이는 걸 얻었는데 다음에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잘 예상해보세요. 이것으로 꿀잼 유안티비 끝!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오 분 후에 또 합니다. 여러분, 안녕!